피오님 거기 뭐 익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애들 일이 안 지나왔는데? 저 위쪽에서 내려왔나 보다.
아니, 몹이.
네, 위에서 뚫고 간 것 같아.
네, 어디, 이 안쪽 들어갈게요.
어, 위에서 내려온 것 같아요, 위에서.
네, 쟤네 위에서 뚫었어 어차피.
잠깐만요. 이거 피적으로 잡을게요. 네.
감자 하나 왜 남아있지?
드세요? 감자. 저 우리 겁니다, 저거.
아니, 그거 잡으시고 잡으시고.
네. 이거 잡고 드시고 오세요. 제가 드릴게요. 아니면 이거 피오님 거다. 그럼.
어, 위에서 올라가서 애들 다시 위로 올라갔어.
볼게요.
일단 마녀방에서 만나던지 얘네 지하로 내려갔던 적이 있는데.
얘네가 의기소침해졌구나. 그럴 수 있어.
살려주세요.
음,
네, 살려드렸습니다.
<laughs>
1년은 드릴게요.
네, 살려만 주세요, 살려만.
예. <laughs>
목숨만. 잠깐만. 옆에 몹이 다 아니었고. 저 뒤에 한번 내려가 볼까? 볼게요.
음.
몹이 안 익어서 어차피 애들 위로 올라갔으면 위 몹이 되니까. 지하 내려갔다가
이게 위층이에요?
지하.
아, 이게 지하구나.
예. 이거 몹 이거 있네요. 여기. 어우, 맛있다. 아, 맛있다. 나이스. 근데 저쪽에서도 지하로 올 수 있겠죠? 갈게요. 노란색 시간만 정말 그래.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어, 진짜 잘 익었다.
여기만 잡고 다섯 마리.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여기 세 마리를 잡아버리면 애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나 여기에서도 경험치를 먹나? 그러겠죠?
예, 거기서도 드시면 돼요.
예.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어? 때려지네?
오!
몸머리 할 때 좋겠는데요? <laughs> 갈게요.
어디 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뭐 어디 갈 수도 있죠 뭘. 저도 자주 가는데
아니 어디
<laughs>
가는
가지 궁금해서 그런데 자꾸 간다 그러길래.
음.
아니, 안 가요, 안 가요. 테임하러 가야지, 어디 가요?
전 자주 가요. 몹 잡으러 가요, 몹 잡으러.
네, 못 배우러.
음.
아, 이 테임이 지금 테임 마려워요.
아, 위에서 경험치 보네.
괜찮죠?
아, 너무 훤히 잘 보여.
네, 그쪽에서 좀, 예, 뒤 좀 잘 봐주세요. 저기, 라이프님이랑. 아, 몰아서 잡을게요.
어머님, 지켰다.
오.
얘가 날 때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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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왜 자꾸 날 때려?
아, 에이.
잠깐만요. 아니 제가 <laughs> 탱커 아니면은 <laughs>
엄마야.
잠깐만, 코모님이,
코모님 둘 중에 한 명을 살렸어야 돼 가지고. 네. 코모님을 죽였습니다 제가.
네, 잘하셨습니다.
네.
어?
<laughs>
아이씨, 나 저것도 넣어놔보러 가는데 지금 폴론. 아, 큰일 났는데?
폴론 두고 오셨어요?
오늘 갔다 왔고요. 아씨.
디펜탱 폴론 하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부활해 드릴게요.
아니,
잠깐만요.
포마도 폴론 있어요.
바꿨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폴론이 확실히 2만 원밖에 안 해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응? 2만 원이면 내 탱 무기를 두 개나 살 수 있는 가격인데?
모르건?
저는 솔직히
감자 뒤에 감자 3개 뒤에
어, 너무
잘못했다고 생각, 아니요, 제 거예요.
아 피오니까? 아 오케이.
너무 비싸.
피오니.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이 침땅은 있어야 되고, 저희 지금 저희 자금력이랑 페임 양 정도 따지면 그래도 6.0은
어, 너무 비싸. <laughs>
아까 상대하니까 침땅 되게 좋던데.
음, 음,
<laughs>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되잖아요.
땅 좋죠.
일로 가면 안 되고.
네.
아니, 걔 그렇게 잡아도 돼요.
아, 그래요?
어차피 D 볼 수 있으니까.
잠깐만요.
저희는 뭐
얘 잡아도 된다고요?
지나가도 되고 잡아도 되고.
예, 얘 잡아도 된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상자가 다 있네. 애들 안 내려왔네 아직.
저희는 6플랫으로 7플랫을 잡는 기적을 보여주죠 뭐.
<laughs>
어,
그런 거지.
어,
네, 감자 다 드세요. 라이프님이랑 피오님이 좀 뒤 봐주시고.
책이요, 책.
누가 안 드셨어요, 누가?
제 거, 제 거.
아, 드시고 있어요, 드시고 아,
제 거예요, 제 거.
돌책이요, 돌책.
<laughs> 갈게요.
네. 무거운 책이었네.
어,
음, 음.
어.
피오님 위에 봐주세요. 저 아래 볼게요.
팔이요 저.
네.
어? 근데
왜요?
아니요. 아니, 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자리?
아니.
저쪽에서 오는 거를 끊어가지고 저는 여기 아니
저쪽에서 오는 건 저희가 먼저 보긴 해요. 아래에서 오는 게 문제라서.
갈게요.
제가 보면 뒤로 빠질 수는 있어도 거기서 보면 그쪽으로는 못 빠질 시간에 라이프님이 한번 잡아줄 수 있잖아요.
아니 뭐 인제 아 오케이. 어.
근데 이제 여기도 뚫리긴 뚫렸는데 방금은 밑으로 가는 게 맞았어요.
근데 이게 좀 그래요. 아래를 봐 달라는 사람이 있고 왜냐면 밑에서 오는 게 더 저거니까.
컨택.
컨택.
앞에.
오케이, 오케이.
주시.
저기.
자, 또 한 번.
잠깐만요.
빼먹.
우리 너무 어떻게.
컨택이 됐어요?
예.
예, 앞쪽, 앞쪽.
오케이.
아, 주시 1100.
블라이트. 브레이크. 예, 4.2.
어우씨, 블랍 떴어요?
네, 떴어요.
컨택.
많아요.
여기
네.
빼요.
잠깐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초코 많아요. 초코 조심.
쟤네
오.
아, 너무 빨리 떴다.
오버차지. 쟤네 오버차지.
옥자 깼어요?
오자.
우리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 3, 2,
저희 턴이에요.
다 막았어요. 다 막았어. 일단 한번.
못 꼈다. 못 꼈다. 클랩 언제가?
3, 2, 1.
클랩.
나이스.
잠깐만요.
딸 수 있는 것만 따고 따올 수 있는 것만 따고.
한 마리 더. 오케이. 한 마리만 더.
라이트.
집중하세요, 집중.
공합 15초.
저 잠깐만요.
레지 빨아요. 레지 빨아요.
속박, 침묵, 속박, 침묵 다 했어. 쟤네 쟤네한테.
2초. 3, 2, 1.
아, 아쉽다.
아, 까비, 까비.
뭐 일단 좀 빼겠다. 뭐 먹을 빼야 돼 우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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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요, 빼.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해. 더 이상 뭐 안 해도 돼. 훌륭해요.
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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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정비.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clears throat> 아, 제가 콜롬비아님 열심히 힐해드렸습니다.
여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먹다고, 가운데 먹다고.
뭔데?
오갱님 들어가서 먹다고. 저 heal up.
오케이.
다 나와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오케이.
다 나오세요.
오케이.
목만 닦건데 왜 들어가요? 다 나오세요. 목 땄어요?
Good shot.
네, 땄어요.
아이템 루팅은.
살짝만 했어요.
제가 어리 끌게요.
확인. 아니, 잠시만. 잠시만요. 예, 뛰어내줘요.
네네.
예, 뛰어내주던가 잡든가.
아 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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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요, 잡아요.
잡아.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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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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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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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알겠어? 아, 루팅. 루팅 하세요, 루팅 하세요. 제가 오래 끌게요.
가운데, 가운데만, 가운데만.
어디 있는 거예요, 근데?
확인. 잡아요, 이거. 잡아요, 잡아. 이대로 잡아.
아, 돌밖에 없네. 먹었어요?
이거만 잡아요.
3 명밖에 못 잡았어. 한 3-4 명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니요, 아니요. 아주 상대가 저거였는데 아주 퍼펙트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손실이 없다.